자, 25년 2월 7일 단기스윙 관심종목, 자, 재밌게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최대한 재밌게. 먼저 초입매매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초입매매 간단하게 어떤 공략법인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거래대금 별로 없다가 이때 살짝 터지긴 했는데 오랜만에 수급 또는 거래대금 터지면서 오랜만에 장대 양봉 발생한 종목들 공략하는 법이에요. 그래서 초입매매 첫 번째 관심 종목, 오늘은 심텍입니다. 심텍은 오늘 24% 상승했고요. 거래대금 569억 터졌습니다. 종목 정보 먼저 보시면 시가총액 4,500억, 4,500억이면은 나름 중소형주 쪽에 포함이 되고요. 보면 오늘 수급, 이 초입매매라 수급은 상관없는데 수급도 좋길래 이렇게 캡처했습니다. 기간 외에 모두 샀고요. 초입매매는 저 수급을 크게 안 따져요. 하지만 오늘 수급도 좋아서 같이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재료는 반도체, 오늘 반도체 테마 좋았습니다. 그 중에 어보브 반도체 상한가 같고요. 이거는 오늘 제가 모아가지 못했어요. 요새 상가들이 너무 자주 가가지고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이번에는 조금이라도 샀어야 되는데 아마 어보브 반도체는 차트가 제가 좋아하는 차트가 아니어서 안 들어간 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심텍이 두 번째, 어보브 반도체 대장주, 심텍 2등주. 제가 대장주를 좋아하긴 하는데 차트 위치 때문에 심텍을 관심 종목으로 넣었습니다. 그리고 악재 가능성이에요. 악재 가능성. 꼬리가 긴 종목 욕심내지 말고 뭐가 된다. 차트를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눌림이 심하게 올 수 있다. 이거 차트를 보면서 보통 악재 가능성을 제가 재료로 넣는데 요거는 재료보다는 차트로 가능성을 봤어요. 악재 가능성.
그래서 이렇게 일봉 보시면은 계속 내려가는 차트에다가 요때 오랜만에 거래대금 들어왔는데 꼬리 달고 다시 내려왔죠. 그러다가 2월 7일 금요일에 장대 양봉 거래대금 터지면서 발생했습니다. 솔직히 이런 위치 이렇게 거래대금 터질 때 보면은 요 정도 상승은 한다. 지금 여기 차트에서는 요 정도 거래대금 터진 게 없어가지고 비교할 대상이 없는데 살짝 위험하긴 한데 먹을 구간을 주긴 해요. 그래서 끼는 지금 나온 차트상으로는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그 전 차트 보시면은 어느 정도 끼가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3분봉 보시면은 3분봉 보실 때 그 세력이 나간 흔적이 있는지를 봐야 돼요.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내린 흔적이 있긴 한데 이 정도 거래대금이면 여기서 올렸던 거 조금 나가고 다시 끌어올리죠. 끌어올린 거, 요 올렸던 거 다시 나갔어요. 그래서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아직 세력들은 들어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초입매매 사면 관심 종목, 저는 추천이 아니라 관심 종목입니다. 저의 관심 종목 살 수도 있고 안 살 수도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수급매매 관심 종목 시작하겠습니다. 종목 DB하이텍. 잠깐만. 깜짝 놀랐어. 방금 한 줄 알았어. DB하이텍을. 네, 잠깐 헷갈렸습니다. 자, 다시 수급매매 관심 종목 DB하이텍 오늘 16% 상승했고요. 거래대금 803억 터졌습니다. 시가총액 1조 7271억. 저는 그냥 1조 넘으면은 대형주로 그냥 분류해요. 그래서 오늘 수급 매매니까 수급 봐야겠죠? 기간 외인 쌍끌이 들어왔습니다. 쌍끌이 양매수. 양매수.
그래서 오늘 재료 보시면은 일단 반도체 테마들이 좋았고, 반도체 테마 좋으니까 슬쩍 이렇게 재료 이렇게 넣는 거예요. 상승시키기 위해서 에스패스, 실리콘, 커패시터 위탁 생산 등. 그래서 지금 테마 좋을 때 재료 슬쩍 이렇게 넣으면은 상승률이 높아집니다. 이 보면은 뭐 대단한 재료는 아니에요. 실리콘 커패시터 고객 확보에 성공한 것으로 전해짐. 회사 측은 오는 6월부터 음성 사후팹에서 에스패스의 실리콘 커패시터를 양산한다. 이 실리콘 커패시터는 뭐냐면 반막 반도체 기술을 활용하여 소역 박형이며 인가 전압 및 온도 변화에 대해서도 안정적인 정전 용량을 실현합니다. 라고 해요. 보면은 뭐 팔렸다 뭐 그런 것도 없고요. 이것도 그냥 가능성이에요. 뭐 전망, 뭐 매출이 100만 달러 규모로 크지 않을 것으로 전망했다. 근데 2030년이면 지금 2025년인데 5년 남았어요. 뭐 확대될 것이다 라고 전망. 그냥 테마 좋을 때 슬쩍 재료 던지는 거예요, 이런 건. 뭐 국장 아시잖아요, 국장. 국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그냥 가능성 보고 툭 재료를 던집니다. 그러면은 이제 개미들이 벌떼같이 달려드는 거지. 왜? 테마 좋은데 재료까지 있어? 이거 솔직히 이런 거 정확하게 이해하고 매수하는 분들이 몇 명이나 있을까요? 이거 정확히 이해하면은 이거 가능성인데 꼭 오늘 오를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 저는 재료보다는 차트 위치 보고 관심 종목으로 넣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테마 중에서도 이거 세 번째면 절대 들어가면 안 되는 종목인데, 특히 당일 매매하는 단타꾼들 있잖아요. 요거는 뭐 짝꿍 매매라고 하는 분도 있고 해가지고 뭐 1등주 봐가면서 1등주 오르면 이것도 순식간에 스크래핑이라고 하죠. 산 다음에 떨어질 때 언능 누구보다 빨리 매도하는 방법, 이런 식으로 당일매매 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 전업분들만 가능하고 뭐 전업한다고 해서 이것도 이거는 재능 영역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쉽지 않아요. 그리고 이게 또 장도 맞아 떨어져야 돼. 저는 지금 제가 하는 매매가 제일 잘 맞습니다. 그냥 당일 매매는 요새 알고리즘들 때문에 그 종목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은 어차피 잃게 돼 있어요. 근데 예외는 있으니까 뭐 잘하시는 분들은 계속 하세요. 저는 못하겠어요. 그래서 악재 가능성 항상 봐야 돼요. 저는 단기 스윙이다 보니까 최대 한 달까지 들고 갈 때도 있어요. 뭐 물타기 해서. 그래서 만약에 바이오처럼 갑자기 악재 나오는 종목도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바이오 잘 안 들어가요, 저는. 근데 요거 DB하이텍은 뭐 악재 나올 게 재료로는 딱히 없고, 차트 분석해보니까 지수가 안 좋으면 지수보다 훨씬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차트 1봉을 보면 거래대금 요때 한번 크게 한번 터졌었는데 크게 한번 터지고 저는 이런 위치 못 들어갑니다. 제가 좋아하는 위치는 아니고요. 그래서 변동성 엄청 크게 왔다가 쭉 거래대금 쭉 빠지면서 오랜만에 장대 양봉 들어왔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위치고요. 그래서 3분봉 세력들 나간 흔적 있는지 파악하려고 3분봉 보는 겁니다. 보면은 이때 빠질 때 이 정도 빠졌는데 이 정도야 뭐. 이때 거래대금 쭉 말랐다가 요때 이제 끝날 때쯤 올렸어요. 뭐 세력들 나간 흔적이 안 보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관심 종목 DB하이텍, 이렇게 두 번째 관심 종목 보여드렸고, 그리고 2월 5일 제가 목요일에 관심 종목이었던 거 잠깐, 2월 5일 아니라 2월 6일이어야 되는데 2월 6일 거 어디 갔어? 여기 있다. 2월 6일 관심 종목 이었던 거 뭐야? 아, 이렇게 봐야 돼? 온코크로스 수익 실현했고요. 이거 상가 가기 전에 장중에 미리 모아놨어요. 상가 갈 줄은 몰랐는데 그냥 위치가 좋으면 저는 모아갑니다. 삼양식품 솔직히 말씀드리면 매수 안 했습니다. 제 매수 안 한 이유 이때 설명했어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미 실적 때문에 이미 선반영된 차트 같다. 그래서 저는 안 들어갔고, 에스케이바이오팜, 더존비즈온, 현대로템 3개 나눠서 매수했습니다. 그 중에 운 좋게 현대로템을 조금 더 많이 샀는데 요게 10%, 11% 수익 실현했습니다. 이거는 나머지들은 제가 매도를 했으면 공유했을 텐데 공유를 안 했다는 건 아시겠죠? 제가 개미긴 한데 제가 그래도 2년차여가지고 나름 저를 그냥 재미로 봐주셔도 되고, 그래도 저 성공률 꽤 높습니다. 최근 장이 좋아서. 네, 감사합니다.